이 한국 패더급 타이틀 매치 결정전 10라운드 경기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손충열 선수가 2위고 성양수 선수가 3위인데,
네. 이 두 선수는 지난 12월 26일 날 부산 사직 실내체육관에서 결정전을 해가지고 무승부를 한 선수들입니다.
네네.
그래서 오늘 다시 패더급 챔피언 결정전을 갖고 있습니다.
결정전에서 무승부가 난 것은 아마 이 경기가 처음이 아닌가 하는데요.
그렇죠. 원래 결정전에서 무승부가 없는 건데 어쨌든 그때 무승부로서 끝내고 오늘 다시 두 선수가 챔피언 결정전을 갔습니다.
흰색 트렁크스의 이제 손충열 선수고 28세 중앙체육관 소속이고 한국 패더급 2위, 12승 1무승부 1패 7KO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붉은색 트렁크스를 입는 성양수 선수가 한국 패더급 3위, 20살이고 대영체육관 소속 10승 2무승부 1패 4KO를 거두고 있습니다.
조금 전 2라운드 후반에요. 손충열 선수가 거의 2라운드 끝나기 직전에 아주 성양수 선수에게 좋은 펀치를 맞고 그러기에 몰렸다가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네. 작년 12월 26일 날 부산에서 있었던 결정전 무승부로 인해서 다시 타이틀 매치 결정전을 갖고 있는 손충열 선수와 성양수 선수 패더급 2위와 3위의 경기입니다. 이 두 선수가 처음에는 성양수 선수가 아웃복싱을 했었고 손충열 선수 흰색 트렁크 입은 2위의 손충열 선수가 파이터의 모양을 보였었는데 지금은 뭐 크로스 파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선수가 다 지금 기회가 닿는 대로 인파이트를 하고 있는데요.
네.
원래 스타일은 손충열 선수가 라이트 훅을 주무기로 한 인파이트를 하고 있고요. 성양수 선수는 스트레이트를 주무기로 하고 있습니다. 네, 라이트 훅 정타로 맞지는 않았지만 좋습니다.
네, 링 가운데서 클린치. 네. 지금 두 선수가 아직 그 점수로 봐서는 대등한 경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지만 2회 후반쯤에서요, 성양수 선수가 좋은 펀치를 날려서 손충열 선수를 그로로 몰았던 그런 라운드에 펀치를 날렸었습니다.
4라운드 경기 끝났는데 이제 그 손충열 2위의 흰색 트렁크. 자, 왼손 훅 안면에 강타하는 성양수. 이 부산 경기 때도 성양수 선수가 패더급 3위입니다. 10승 2무승부 1패 4KO승을 거두고 있는데 지금 청코너에 앉아있는 성양수, 그리고 홍코너에 손충열 선수 28세에 중앙체육관 소속의 한국 패더급 2위 12승 1무승부 1패 7KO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성양수 선수는 96년 11월에 거평프로에서 한 신인왕전에 장려상을 받은 그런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5라운드 경기에 들어갑니다. 10라운드 경기입니다. 한국 패더급 타이틀 매치 결정전 5라운드. 이 두 선수가 이제 최근 복싱은 말이죠, 탐색전이 거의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인아웃 복서가 없고요. 상대방에 따라서 전략에 따라서 인파이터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아웃 복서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 올려치기 시도하는 성양수. 자, 접근 좀 펼치고 있는 손충열. 네, 좌우 스트레이트 치는 성양수 홀딩. 5라운드 경기.
지금 성양수 선수가 그 레프트를 잘 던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성양수 선수에게 그 손충열 선수가 좀 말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손충열 선수가 좀 정리정돈을 해서 공격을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왼손 훅이 빗나가는 성양수. 손충열. 지금 다가서고 있는 손충열.
좁은 링 위에서 그 상대를 어떻게 그 속이느냐, 사실 복부와 안면인데요. 그 복부 공격을 위해서 안면 공격, 또 안면 공격을 위해서는 복부 공격을 현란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위빙 외곽으로 돌고 있는 성양수. 다시 홀딩 깨어났습니다. 이제 5라운드 경기. 이 선수들이 지금 57kg으로 싸우고 있는데요. 자, 다시 홀딩. 자, 오른손 치고 빠지는 성양수, 손충열 왼손 땀잽.
저기에서 손충열 선수가 그 위빙을 했으면 바로 공격이 이어져야 됩니다.
자, 네.
그래서
자, 다시 홀딩.
지금 성양수 선수는 그 레프트를 앞세워서 지금 착실하게 공격을 잘해주고 있거든요.
네.
거기에 손충열 선수가 그 위빙 ducking을 했을 경우에 바로 손이 공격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네네. 자, 복부 치고 연타 치는 손충열. 네, 다시 안면 가격하는 손충열 훅. 손충열이 아주 적중타가 나왔습니다.
라이트 훅이었죠.
네, 안면 가격하는 성양수. 자, 양 선수 근접거리에서 크로스 파이팅. 네, 뭐 조금 더 물러서질 않네요, 두 선수가.
그렇죠. 뭐 양보가 없습니다.
네, 아웃복싱을 하질 않습니다, 두 선수들이. 파이터.
이제 역시 성양수 선수도 기회를 잡았다 하니까 뭐 계속 인파이터로 그 공격을 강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네, 지금 팔이 끼었습니다. 5라운드 경기. 성양수 선수가 1m 68cm고 손충열이 1m 70으로 나와 있는데,
거의 신장에는 뭐 차이가 나 보이지 않죠.
네, 근데 리치가 약간 길어 보이네요, 이 성양수가. 자, 외곽에서 다시 왼손 스트레이트 엉켰습니다.
두 선수가 그 98년 12월 26일 날 무승부를 했기 때문에 오늘 남다른 각오로 지금 링에 오른다고 두 선수가 다 아주 잔뜩 벼르고 있습니다.
네, 그때 아마 심판들이 점수 채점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정도로 아주 아주 대등한 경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렇죠. 타이트한 경기를 했다고 그러죠.
네, 지금 5라운드 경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왼손 받고 있는 성양수. 네, 패더급 타이틀 매치 결정전 5라운드 경기 끝났습니다.
장이 편안해야 아침이 편안합니다.
광PCS 019 밀레니엄 엔젤 요금제 탄생. 기본료 29,900원에 매월 1,004분 기본 통화. 이제부턴 019가 천사입니다. 광PCS 019.
파크랜드 봄 신상품 30% 세일.
세일과 함께 특별한 기회까지.
파크랜드 품질평가단 모집.
고객 여러분이 직접 평가해 주십시오.
지금 파크랜드 전국 매장으로 오십시오.
네, 5라운드까지는 그 채점에서 어떻게 나왔을까요, 지금?
네, 아무래도 성양수 선수가 그 2회 그 손충열 선수를 그로기까지 몰았던 그런 그 경기 운영에 있어서 조금 앞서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2라운드요. 네.
네네.
네, 6라운드에 들어갔습니다. 왼쪽으로 성양수가 펀치가 많이 나오는군요. 좌우 연타 치고 있는 성양수. 자, 외곽으로 돌고 있는 성양수가 이제 이 인파이터에서 아웃 쪽으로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네, 역시 뭐 상대의 전력에 따라서 인아웃 복스를 겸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
지금 성양수 선수가 상당히 좋은 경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웃 복싱을 하는데요. 네네. 손충열을 계속 인파이팅.
네네. 손충열 선수가 그 라이트 훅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는 상대를 끌어들여야 되는데요.
네.
조금 지금 거기에 성양수 선수가 말려들질 않고 있습니다.
네, 왼손 치고 있는 성양수. 접근전하고 있는 손충열. 어퍼커트 빗나갑니다. 성양수. 다시 왼손 잽, 더블 잽 성공하는 손충열. 그러나 반격가하는 성양수 홀딩.
역시 그 레프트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레프트가 그 세계를 정복한다는 말이 있듯이.
그렇죠.
근데 레프트를 잘 사용할 때
아, 더블 잽, 훅, 어퍼커트 훅. 성양수 반격가하는 손충열. 자, 6라운드에서 대단한, 네, 접전입니다.
손충열 선수가 그 공격할 때 안면을 다 비우고 갑니다.
네네.
그 또 성양수 선수가 놓치지 않죠.
네.
네, 안면에 대한 방어가 손충열 선수에게는 좀 시급합니다.
자, 외곽으로 성양수 선수가 펀치가 다양한데요.
그렇죠. 뭐 레프트에서부터 라이트 훅까지 아주 다양하게 잘 구사하고 있습니다.
네, 어퍼커트 구사하고 손충열 선수 지금 계속 인파이팅. 중립 로프로 몰고 있는, 자, 다시 가운데로 왔습니다.
성양수 선수의 레프트 더블이 조금 컸습니다. 그래서 짧은 그 훅으로 스트레이트가 연결이 됐을 때 좋은 펀치를 낼 수 있거든요.
네. 네, 올려치기 하는 성양수 더블 어퍼커트.
저기서 스트레이트가 연결이 돼야 됩니다. 아주 좋은 그 더블 내고 그 다음 연결이 안 되는데요.
네.
네.
네, 왼손 훅 크게 빗나가는 성양수 홀딩. 2위에 손충열 그리고 3위에 성양수.
패더급 타이틀 매치 결정전입니다. 자, 복부 공격하는 손충열. 자, 위빙. 다시 안면 가격하는 손충열. 다시 받아치는 성양수입니다. 성양수가 이제 근접거리에서 이 손충열 선수가 짧은 그 훅을 치고 있는데,
네, 저런 상황에서는 그 우리 모두 권투 선수들이 많이 잊고 있는데요. 사이드 스텝을 이용하면 참 좋은 그 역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올려치기 시도하는 손충열. 자, 왼손 훅. 다시 오른손 올려치기 손충열. 다시 왼손 올려치기. 다시 홀딩. 6라운드 경기. 다시 올려치는 성양수. 다시 안면 가격하는 손충열. 자, 왼손 크게 훅 적중했습니다.
아, 레프트. 원투.
아, 네. 크로스 파이팅.
손충열 선수 손을 많이 내고 있는데요.
네.
유효타를 지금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네.
반면에 성양수 선수는 가끔씩 내는 펀치가 위력적이죠.
네네. 이 성양수 선수의 롱 훅이 들어 적중하고 있어요.
네네.
네. 아, 6라운드 경기가 끝났습니다. 아, 접근전에서 짧은 거리에서 두
언제까지야?
평생.
아니, 018.
그래, 018 평생. 가입하니까 좋아?
좋아.
우리 해볼까? 그래, 플립 열어.
원샷 018.
아직도 콜드 맛을 모르신다면 오렌지를 한번 따보세요. 이거야, 이거.
냉장 주스 델몬트 콜드.
잘 들려. 날 방해할 수 없어. 깨끗한 소리 LG 사이언.
네, 여기서 올려치기가 크게 빗나가죠. 왼손 훅이.
레프트까지. 네.
네, 정확하게 좌우 훅. 다시 세 번째 combination blow.
그렇죠. 그래서 연결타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6라운드에서 성양수가 정확한 게 많이 들어갔어요.
하나를 뭐, 네, 그렇습니다.
네, 7라운드에 들어갔습니다. 한국 패더급 타이틀 매치 결승전. 손충열과 붉은색 트렁크의 성양수. 손충열 선수는 계속 접근전을 펼치고 있고 아웃복싱하고 있는 성양수입니다. 네, 몸통 정도 올려치기 시도하는 손충열. 안면 쪽으로 지금 손이 막 가고 있습니다. 왼 몸통 공격하는 손충열.
아무래도 손충열 선수가 그 인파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성양수 선수를 코너로 몰아서 공격을 하는 것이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네. 근데 지금 코너 쪽으로 몰질 못하고 있네요.
그렇죠. 이제 성양수 선수가 좀 발이 빠르기 때문에 잡지 못하고 있는데요.
네. 네, 안면 가격하는 성양수입니다.
거기서 그 손충열 선수는 그 레프트인 라이트 훅의 다음에 이어지는 펀치를 꼭 구사해야 됩니다.
손충열 선수는 지금 코너 쪽으로 몰라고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근데 성양수 선수가 거기에 말려들지 않고 있습니다.
네네. 가운데서 다시 홀딩. 지금 근접한 상태에서 엉켜있는 상태에서 블레.
지금 코너 쪽으로 다시 안면 가격하는 손충열. 가볍게 히트 성공하는 손충열입니다. 코너 쪽으로 돌고 있는데 왼쪽으로 방향 바꾸면서 성양수가 지금 몰리질 않고 있습니다. 7라운드 경기.
사실 권투를 크게 생각하면 뭐 한이 없지만 사실 안면과 복부의 공격에 그 두 군데가 있거든요.
네.
그렇다면 그 상대를 어떻게 멋있게 속이느냐. 그래서 그 결정타를 날렸을 때 경기를 어떻게 잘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전법이 나오는 거죠.
네, 이제 아웃복싱을 6라운드 이후에 시도하고 있는 성양수입니다.
아, 레프트 훅 좋죠, 성양수.
네.
저기에서 라이트까지 연결이 돼준다면 좋은 그런 펀치가 될 텐데.
네, combination blow. 지금 연타 터지고 있는 손충열, 오래간만에 연타가 나왔습니다. 안면.
손충열 선수가 그 연타 공격력은 참 좋거든요.
네.
근데 지금 성양수 선수를 맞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성양수가 롱 훅, 손충열 스트레이트 펀치 빗나갑니다. 흘려놓고 성양수. 자, 왼손 스트레이트. 좌우 연타 치고 있는 성양수. 이 손충열은 성양수의 거리를 주면 안 되겠어요.
그렇죠. 아직 지금 그 손충열 선수의 거리를 지금 못 잡고 있습니다.
네네. 성양수에게 적당한 거리를 주고 있거든요.
성양 선수가 잘하죠. 네, 네. 뭐 칠 때는 붙고 또 떨어질 때는 자기가 레프트로서 거리를 견제하고. 아, 라이트 어퍼컷 좋습니다.
네, 7라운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좌우 연타 치고 있는 양 선수 주고받습니다.
아, 레프트.
아, 안면 가격하는 성양수.
네. 아주 좋은 공격입니다.
네, 안면 공격. 정확하게 히트하는 성양수. 손충열. 자, 왼손 오른손 가드를 올려놓고 접근전 펼치고 있는 손충열.
역시 손충열 선수보다는 지금 성양 선수의 그 페이스가 말려들고 있죠.
네, 7라운드 경기 끝났습니다.
<laughs> 이렇게 맛있는 라면 맛만 좋으면 되나요?
몸에 좋은 칼슘을 넣어 반죽한
오뚜기 라면.
건강한 웃음 뒤엔 언제나 서울 우유.
우리 집의 하루는 엄마의 정성으로 시작됩니다.
어머니의 마음으로 정성을 다한 제품에만 청정원의 이름을 허락합니다.
청정원.
네, 7라운드에서 지금 양 선수가 크로스 파이팅인데, 자, 성양수의 네네, 정확한 양 훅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금 성양 선수 라이트 레프트까지 좋죠.
8라운드에 들어갔습니다.
자, 링 가운데입니다. 더블 펀치 뻗고 외곽으로 돌고 있는 성양수. 손충열 계속 접근전. 자, 위빙. 로프 가운데 쪽 왼손 훅 빗나갑니다. 성양수.
손충열 선수가 지금 따라다니면 안 되겠죠.
네.
자기의 그 스타일대로 상대를 코너로 모는 그런 작전을 구사해야 됩니다.
손충열 선수는 더 붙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코너로 몰면서 발이 빠르게 움직여야죠. 그래서 인파이트나 아웃복스나 발이 빠를 때 자기의 그 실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네. 적정한 거리를 두면 이 성양수가 카운트 펀치가 아주 정확합니다.
그렇죠. 이 성양수 선수는 그 스트레이트가 주무기이기 때문에 일정한 거리를 뒀을 때 손충열 선수에게 도움이 될 게 없습니다.
네. 네, 손충열은 더 붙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거리를 떨어질 때는 아주 떨어지고 붙을 때는 자기 그 훅에 알맞는 거리로 접근해야 되겠죠.
네, 왼손 훅 몸통 공격 손충열. 자, 접근하고 있습니다. 손충열. 자, 그러나 맞받아치고 있는 성양수. 손충열 바로 연타.
아, 레프트.
네, 맞받아치는 성양수 왼손 훅 크게 빗나갑니다. 엎어치 올려치기 성양수 몸통 공격. 네, 손충열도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두 선수 혼전입니다. 난타전. 자, 가까운 거리에서 아주 바짝 붙어서.
손충열 선수가 너무 정직한 지금 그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권투는 속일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절대 정직한 권투는 결코 좋은 그 경기 운영에 도움이 안 됩니다.
아, 네, 충격타가 나왔습니다.
아, 레프트.
성양수.
네.
성양수의 아주 묵직한 주먹이 손충열이 좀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지금 로프에 기대고 있는 손충열. 성양수 계속 몰아치고 있습니다. 8라운드 경기. 네, 박스 주심 김병기 씨.
역시 그 KO 펀치라는 것은 좋은 자세에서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자기 체중을 다 실었을 때 상대를 KO시킬 수 있는데요. 두 선수에게 주문하고 싶은 게 있다면 조금 자세에 있어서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손충열 외곽으로 돌고 있는 성양수.
지금 레프트 보디엔 레프트 훅 좋죠, 성양수 선수.
네.
저기에서 스트레이트까지 연결이 됐을 때 좋은 펀치를 낼 수 있습니다.
네, 8라운드 경기 긴 스트레이트. 네, 다시 롱 훅 치는 성양수. 붙은 상태에서 올려치기 성양수.
지금 손충열 선수가 잘 몰아놓고 결정적으로 공격을 연결을 시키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자, 8라운드 경기.
그걸 봐서는 성양수 선수가 조금 발이 빠르기 때문에 지금 못 잡고 있는데요. 아, 네, 레프트 훅에 네.
왼손 훅 큰 거 적중입니다. 네, 다시 안면 강타하는 성양수. 손충열 선수가 이게 접근은 하고 있는데 별 소득이 없습니다.
네, 열심히 지금 자기가 그 성양수 선수에게 공격을 하고 있는데 성양수 선수가 아주 잘 빠져나오고 있죠.
네. 네. 자, 왼손 더블 잽 받는 성양수. 접근하는 손충열.
손충열 선수는 그 정직한 공격보다는 상대를 속이면서 하는 공격 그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8라운드 경기가 끝났습니다.
정보전화 016.
Most incredible structure ever erected.
9% of the
내가 있는데 뭐가 겁나?
내 남자가 있다. 미래파.
새롭게 시작하는 기아. 고객이 만족하는 서비스. 고객이 원하시는 새로운 자동차로 달려가겠습니다. 고객 속으로.
기아 자동차.
한국 패더급 타이틀 매치 결정전 이제 8라운드까지의 경기, 8라운드의 경기 모습인데요. 자, 손충열이 더블 잽, 왼손 훅 큰 거 성양수
역시 그 손충열 선수가 조금 그 경기 운영에서 지금 성양수를 잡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안면에 적중. 네, 9회전 경기입니다. 10회전 경기 중에서 이제 두 라운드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링 가운데서 이제 외곽으로 돌고 있는 성양수 더블 스트레이트 받는 손충열.
모처럼 원투 좋았는데요.
네.
손충열 선수 거기에 이은 레프트기든지 레프트 복부로 연결이 되지 않고 단발로 끝나고 많이 아쉽습니다.
네, 원투 스트레이트 전에 저 리딩 펀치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역시 그 레프트를 사용 잘할 때 그 자기의 특기인 미드레인지 스트레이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잽으로 선제 공격을 한 다음에 원투 스트레이트.
그렇죠.
자, 올려치기 시도하는 성양수. 자, 홀딩. 손충열이 조금 지친 것 같습니다. 이 경기에 이어서 최용수 재기전, 최용수와 필리핀의 라미레스의 10라운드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9라운드 경기입니다. 9회전 경기. 자, 이제 계속 몰아치고 있는 손충열인데, 네, 복부 공격합니다. 손충열.
역시 그 복부 공격을 할 때 상대방을 그 둔화시킬 수 있죠.
네.
이게 손충열 선수로 봐서는 성양 선수 복부를 공격해 줌으로 인해서 성양 선수 발을 둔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손충열이 이제 그 복부 공격을 시도를 해서 가드를 떨어뜨리고, 그러고서 이제 적중타를 터뜨릴 그럴 계획인데 지금 성양수가 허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9회 경기.
빠르게 움직이고 있죠, 성양 선수가.
네. 자, 성양수 외곽으로 빠지면서 자, 코너 쪽. 자, 홀딩으로 빠져나옵니다. 청코너를 이제 몰라고 손충열이 밀고 들어갔는데 결국 빠져나오는군요. 자, 좌우 연타 치고 있는 손충열.
손충열 선수가 지금 같이 복부 공격을 하면서 같이 그 안면으로 연결시켜 줬을 때 성양수의 발을 둔화시키고 자기의 그 특기인 훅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네. 자, 왼손 스트레이트 뻗는 손충열. 다시 왼손 더블 잽 뻗는 성양수. 자, 오른손 훅 크게 빗나갑니다. 성양수. 자, 좌우 연타 치고 있는 손충열 엉켰습니다. 홀딩. 홀딩 클린치.
두 선수가 조금 지쳤죠.
네, 박스.
이제 9라운드. 자, 안면 타격하는 손충열.
아, 스트레이트. 네, 좋죠. 저기에서 복부까지 연결이 되고 거기에 또 이 연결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네. 자, 좌우 근접거리에서 주목 받는
아, 네, 성양수 올려치기 좋죠.
손충열과 성양수. 성양수는 상당히 발이 빠른데요, 아직도.
그렇죠. 지금 이제 역시 그 프로 권투 선수는 링 위에서 그 기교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네. 2위에 손충열, 그리고 패더급 3위에 성양수. 오늘 결정전이니까 오늘 결정을 내야 되겠죠.
그렇죠. 오늘 두 선수 중에 한 사람이 챔피언 되는 거죠.
네. 이제 9라운드 경기가 끝났습니다. 이 9라운드까지 오면서 유효타가 아무래도 성양수가 좀 많지 않았을까.
네, 경기 운영 면에서 그 성양수가
네, 최용수 선수의 이제 모습이 보이네요. 약 6개월 한 20일, 7개월여 만에 이제 오늘 재기전을 갖는데, 오래간만에 모습을 보이는 거 있죠?
네,
라카룸에서 이제 섀도우 복싱을 하고 있습니다.
최용수 선수가 그 이번에 그 하다케야마 선수가 지난 일본에서 98년 9월 5일 날 졌잖아요.
네.
2대 0으로 아까운 그런 판정패로 그 챔피언을 뺏겼는데요. 이번에 그 일본의 하다케야마 선수가 2차 방어전을 6월 27일 갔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시합이 끝나고 나면은 우리 최용수 선수가 올 한해 다시 한번 도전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때 그 내용이 참 좋았었는데요.
그렇죠. 잘 싸웠었죠.
네네.
네.
네, 이제 한국 패더급 타이틀 매치 결정전 라스트 라운드입니다. 라스트 라운드 10라운드. 10라운드 경기 마지막 라운드. 자, 여기서 손충열 선수는 조금 열세였던 점수를 많이 하려고 계속 접근전을 할 거고, 성양수 선수, 네.
근데 이제 승부를 걸어야 되겠죠.
성양수 선수는 무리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지만 또 권투는 마지막 라스트 종이 울릴 때까지는 안심할 수 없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야 되겠고.
네. 역시 아웃복싱 하는군요, 성양수가.
네.
손충열 선수는 이 성양수를 잡기 위해서, 네.
아, 라이트 훅.
오른손, 네.
네네.
라이트 훅.
원투.
근접거리에서 라이트 훅이 터졌습니다.
지금 두 선수에게는 이 경기는 한국 타이틀 매치지만 두 선수의 세계 챔피언보다 더 중요한 그런 일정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손충열. 자, 원투 치고 있는 성양수. 자, 홀딩. 자, 외곽으로 돌고 있는 성양수 왼손 잽. 다시 엉켰습니다. 이제 시간이 1분 한 50여 초.
아무래도 성양수 선수는 좀 여유가 있어 보이죠?
여유가 있죠. 점수 관리를 할 겁니다. 자, 접근전 펼치고 있는 손충열. 자, 좌우 연타. 네, 성양수.
네, 스트레이트 좋습니다.
네, 오른손 스트레이트 손충열. 눈이 아주 예리합니다, 성양수.
발이 빠르죠.
네, 상대방의 그 들어오는 걸 아주 정확하게 보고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네, 손충열 선수가 그 인파이트를 하고 있지만 역시 그 인파이트가 됐건 아웃복서가 됐건 발이 빨라야만이 자기의 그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성양수 양훅 손충열 다시 홀딩. 마지막 last round 10라운드 손충열. 자, 좌우연타. 그러나 오른손 성양수. 자, 왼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홀딩.
지금 손충열 선수는 1라운드부터 너무 정직한 그런 그 자기 공격 스타일로 운영을 하거든요.
방향도 좀 바꾸고 위빙도 있어야 되는데.
네, 그렇죠. 뭔가 조금 변화를 줘가지고 네, 상대를 속여서 자기의 그 결정적인 그 펀치를 날려야 되는데 그런 펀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거기에 비해서 그 성양수 선수는 어쨌든 찬 펀치와 그 스트레이트를 잘 그 구사하면서 상대를 지금 요리하고 있잖아요.
네, 성양수는 방향 전환이 아주 좋습니다. 코너로 몰아놓은 손충열이 다시 성양수가 빠져나옵니다. 어퍼컷.
역시 그 인파이터를 한 선수들은 사이드 스텝을 잘 익혀야 됩니다.
네.
그래야만 상대를 코너로 가둘 수가 있거든요.
네. 아, 투지가 좋은 손충열. 그리고 이제 기술이 다양한 성양수입니다. 네, 왼손 훅.
아, 레프트. 네.
성양수 왼손 잽, 더블 잽. 10라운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오른손 크게 빗나가는 성양수. 네, 좌우연타 치는 손충열. 다시 홀딩.
손충열 선수의 그 공격이 좀 단조롭죠.
네.
네, 성양수에 비해서요.
자, 위치를 바꿨는데 10라운드 last round가 끝났습니다. 한국 패더급 타이틀 매치 결정전. 패더급 2위에 손충열 그리고 패더급 3위에 성양수. 10라운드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어떻게 결정이 날까요? 이제 곧.
네, 두 선수가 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싸워줬습니다.
네. 지금 주심 이 김병기 씨가 채점표를 모으고 이 성양수 선수의 칩세컨드들.
19전 경기가 끝났습니다. 잠시 후에 양 선수의 채점을 발표하겠습니다.
자, 곧 이제 채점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이 시합에 이어서 계속해서 최용수 선수 세계 타이틀 전체전 경기를 거행하고 최용수 시합이 끝나면은 육체전 하나 또 남아있습니다.
이 손충열 선수죠. 패더급 타이틀 매치 결정전. 최용수의 재전에 앞서서 벌어진 한국 패더급 타이틀 매치 결정전.
끝까지 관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라운드 경기가 모두 끝나고 이제 곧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지난 그 12월 26일 날 결과를 갖지 못했던 오늘 재시합이죠.
네, 부산 경기에서 무승부였습니다.
무승부에서 오늘 이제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이 손충열 선수는 86년 전국 신인왕 준우승 출신이고 성양수 선수는 96년 12월 22일 날 데뷔해서 정성훈의 판정승을 한 이후에 작년에 신인 선수권에서 우승을 했군요.
네, 그 97년 신인왕전에서 장려상을 받은 그런 선수죠.
네, 그리고 손충열 선수는 재작년 리키 가야모 필리핀 선수를 2라운드에 KO시킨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양 선수의 채점을 발표하겠습니다. 부심 김재봉, 홍코너 손충열 95, 청코너 성양수 98.
90 최춘구,
성양수가 네,
95대 98이죠.
홍코너 손충열 94, 청코너 성양수 98,
2대 0이죠.
예.
90 황순철, 홍코너 손충열 94, 청코너 성양수 98.
네, 3대 0 심판 전원 판정승입니다.
지금 시합은 성양수 선수가 3대0 심판 전원 일치 판정을 승리로 한국
네, 성양수 선수가 잘 싸워줬습니다.
네네.
타이틀을 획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패더급 챔피언이 됐습니다. 성양수 선수가.